그런 일을 많이 해요. 그래서 많이 하기도 하지만 이러다 보니까 인기도 좋아요.
아, 오히려. 어.
네네, 인기가 좋죠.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자기 일처럼 뭐든지 자기 일처럼 하니까요.
아, 어, 그쵸, 그쵸.
그래서 내 거 만약에 예를 들어 내가 잠바를 이쁘게 입고 왔어요. 나 또 생각을 해서 멋있게, 아, 오랜 고심 끝에 내가 이걸 사 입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누가 안녕하세요, 천지신녀예요.
음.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계묘년에 우리 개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분들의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개띠분들은 지금까지 어떠한 인생을 좀 걸어오신 분들이 많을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머리 총명하고 좋아요. 머리도 총명하고 지혜롭고, 개띠분들이 남들의 사랑을 많이 받으면 의외로 같은 형제나 또 동료나 또 상사나 이런 사람들한테 의외로 사랑을 받는 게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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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랑을 받는 게 관심사는 가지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오지랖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여자 같으면 치마를 12폭을 펼쳐야 되는 사주죠. 그래서 뭐를 하나를 보더라도 그냥 지나가지 못하는 의리의 사나이, 의리의 여자.
음.
아니면 뭐 그렇게 의리를 강요하죠?
그러니까 누가 힘들다 그러면 다 도와주고, 아, 약간 그런 스타일이구나.
네네. 이제 그런 정도가 아니죠. 그러면 도와주는 정도 같으면, 선후 계산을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을 해서 도와주는데, 이건 도와주는 차원이 아니라, 거의, 그냥 못 지나치는 거죠.
어허.
예를 들어, 내가 어디를, 근데 요즘에는 뭐 이렇게 유튜버나 뭐 이런 데서나 안타까운 사연들이 좀 종종 올라올 때가 있죠.
음, 음,
네, 그런 경우 같으면 그걸 그냥 지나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안타까운 사연이 있으면 또 이거는 또 다 해야 돼요.
음, 음,
내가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예, 그래서 안쓰럽고 불쌍하니까, 아, 거기도 모금을 조금 해야 돼.
음,
네, 또 이제 길을 갔어요. 의리의 사나이예요.
음,
또 길을 가다가 누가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넘어졌어요.
음,
그럼 남들은 거의 바쁜 세월이고 뭐하고 이러니까 그냥 지나칠 것 같은데, 특히 제일 먼저 달려가는 분들이요.
음,
안쓰럽고 불쌍해서 손을 잡아주거나 이렇게 세워주거나 받들어주는 게 개띠란 말이에요.
음,
아니, 제일 처음 바라보면 딱 사람을 보면 개띠가 그런 일을 많이 해요.
음.
그래서 많이 하기도 하지만 이러다 보니까 인기도 좋아요.
아, 오히려. 어, 아, 네.
네네, 인기가 좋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 일처럼 뭐든지 자기 일처럼 하니까요.
아, 어, 그쵸, 그쵸. 어,
그래서 내 거 만약에 예를 들어 내가 잠바를 이쁘게 입고 왔어요.
음,
나 또 생각을 해서 멋있게, 아, 오랜 고심 끝에 내가 이걸 사 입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누가 어머 오빠 그거 이쁘다든지 어머 언니 그거 이뻐요 이러면 그 자리에서 벗어준다니까요.
음, 음. 아, 그 정도로?
네, 그 자리에서 벗어, 이뻐?
음,
그래? 괜찮아? 그럼 너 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의리 플러스 인정이라고 할까요?
음, 아,
예, 그래서 의리도 지키고 인정도 많은 사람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게 있냐면 인기는 캡장.
어, 인기 캡장.
캡장.
음.
왜냐면 주변들의 사람들이 저 사람은 뭐든지 솔선수범해야 되고 뭐든지 나서야 되고 일도 착실하게 잘하면서 안쓰러운 사람이 있으면 불쌍하니까 도와줘야 되고 이런 사람이야. 괜찮은 사람이야. 그리고 이제 속된 말로 말하면 남들이 얘기하면 나한테는 어장관리지만 이 사람은 그냥 당연한 거야.
음.
개띠들은 그러다 보니까 인기가 캡장이죠.
음. 음.
그래서 주변에 사람들이 많을걸요.
아, 그럼 좀 인기가 많으면은 좀 이런 바람기나 이런 거랑도 또 좀, 아, 연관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그런 걸 얘기하죠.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꼭 우리가 바람기가 많다 이렇게 하면 기분 나쁘죠.
주변 이성이 많이 꼬이는 스타일이구나.
당신은 예, 예, 왜냐면 사람이 많이 꼬이다 보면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많죠.
음.
그러니까 많으니까 유혹도 그만큼 많아요.
아, 그쵸.
넘어갈 수밖에 없겠죠. 의리의 사나이고 또 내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서 가서 모시래도 하나 박아줘야 되고 그러다 보면 눈빛 교환이 있겠죠.
맞습니다. 음. 음. 아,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기도 많아서 상대 그럼 본인은 그렇게 느끼고 인생을 산다 그래도 반대로 보면 그게 남자나 여자나 배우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음고생을 하고 사는 거예요.
음. 아, 그쵸.
네, 그러니까 이거는 말릴 수도 없는데 아니 내가 보면 구체적으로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고 내가 뭘 이렇게 얘기하는데 실질적으로 따지고 보면 잘못한 게 없거든요.
아, 음. 음.
의리의 사나이고 인정이 많아서 내가 그렇게 사는 거니까 열심히 사는 거니까 뭐라고 딱 꼬집어 말할 수는 없어요.
음. 음.
근데 이제 배우자 입장에서 바라본다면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거든요.
답답하다.
근데 정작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해야 되는데 정작 남을 위해서 살다 보니까 내 가정을 위해서는 살지를 못해요.
아, 가정에는 또 소홀하고.
소원하죠.
아,
왜냐면 밖에서 에너지를 다 쏟고 왔어요.
아, 그렇네요.
그냥 가정에서 쏟을 에너지가 없으니까 그런 건 바람기가 됐든 인간의 바람이 됐든 어쨌든 그건 본인의 의지에 따라서 틀리지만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배우자 입장에서 보면 아이고 답답해요.
아,
그래서 많이 마음고생을 합니다.
아, 오케이.
예.
그럼 우리 개띠분들께 성향을 좀 알아봤는데 어쨌든 앞으로도 중요하니까 올 한해 우리 개띠분들은 좀 어떠한 운기를 또 기다리고 있는지.
네네네. 올해 한 해는 지금까지 살아온 것처럼 사시면 되지만 뭔가 추진력이 있었을 때는 돌파구를 찾았다면 실행하는 게 좋아요.
음. 음.
운도 많이 들었고요.
음.
본인이 이제 나 그동안에 이제 많이 해놓은 것도 인맥도 많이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시작하는 게 조심스럽게 하는 것보다는 시작하는 단계가 좋아요. 올해에서부터 괜찮잖아요.
과감하게 그러면은 어떤 걸 뭐 시도해봐도 괜찮은 거예요, 선생님?
예, 과감하게 시도하시는 것도 좋아요.
개띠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는 뭐 오지랖만 펼쳤죠.
음.
뭐 내 거는 별로 실속은 차리지는 없었어요. 그렇지만 올해는 과감하게 시도를 하는데 여자나 남자나 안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성은 조심해라.
아셨죠? 아, 네.
아,
이성은 조심해야 돼. 100% 구설이거나 마음고생이 들어옵니다.
아, 그것만 주의하면 나머지 뭐 금전이나 이런 거 다 괜찮은 거죠, 선생님?
그거만 주의하십시오. 네. 네, 금전운도 괜찮고 다 괜찮습니다.
아, 좋습니다.
근데 여자 남자는 조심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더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또 신청으로 보시니까 직접 방문이나 전화상담 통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